근신하라. 근신하라가 뭐야? 선생님이 저거를 어, 어학사전 찾아보니까 말과 행동을 조심하는 게 근신한다는 뜻이래. 그럼 우리 말도 조심해야 될 거. 자, 아까 내 생각, 내 마음 이렇게 지켜주세요 할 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 그래서 근신. 자, 말과 말도 조심하고 행동도 조심하고. 근신하라. 음, 또 깨어라. 잠들어 있지 말고 자, 깨어라. 너희, 너희 대적이 뭐야? 대적.
대적?
어, 너희랑 맞서서 싸우는 상대야. 응, 이렇게. 대적. 그게 누구라고?
하나님!
아니지. 하나님 우리, 우리 편이지. 우리, 그렇지. 상대편 누구야? 그렇지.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는 어떻게 생겼니?
네!
그렇지. 아주 험악한 표정으로 포효하는 사자 봤어? 이렇게 입이 이제 막 이렇게 크게 우는 사자같이.
얼룩말 찢어먹는
오, 그렇지. 이렇게 하고. 자, 두루 이렇게 다니면서 얼룩, 얼룩말을 잡아먹는 게 아니라 누굴 잡아먹어?
사람?
어휴, 삼킬 자를 찾는데, 찾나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 오늘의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앙! 오!